안녕하세요. 대치동 내부 고발자입니다.
안녕하세요.
저희가 말씀드릴 거는 오늘은 이제 대치동에서 중학교 때 영어를 끝내는 거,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. 선생님 생각 어떠세요?
대치동에서 그런 말이 많죠.
네.
중학교 때 영어를 끝내야 된다. 이런 말이 맞는데 끝낸다는 게 대체 뭔지 일단 잘 모르겠어요.
네.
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끝낸다는 게 고등학교 때 올라가서 영어 공부를 아예 안 해도 수능이나 뭐 내신 같은 거나 이런 게 1등급 만점권이 나오는 것이 끝낸다는 기준이라면은 이 중학교 때 내신을 끝낼 수 <clears throat> 중학교 때 영어를 끝낼 수 있는 애들은 제가 봤을 때는 한 2% 이내, 나머지 98% 이 학생들은 상관이 없는 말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그쵸. 그 2%도 중학교 때 영어를 완전히 끝내버리면 시간이 효율적으로 사용이 되는 게 아니에요.
그쵸.
네.
예. 그런 거고. 이게 어떻게 생각하세요? 중학교 때 영어를 어느 정도 끝낼 수 있다고 보십니까? 어느 정도 수준까지 일반적으로 대치동에서 이제 생활을 하는데 학교나 학원을 다니는데 이런 아이들이 중학교 때 어느 정도까지 영어를 달성할 수 있다고 보세요?
네.
일반적으로?
일반적으로요. 고등학교 모의고사 한 2학년 수준 정도요? 그 2학년 수준 봐가지고 1등급 나올랑 말랑?
네.
아니면 1등급 거의 봤을 때마다 나오는 수준? 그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.
네네네.
열심히 공부한 학생들한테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네네네. 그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.
네네.
제가 봤을 때 한 20% 학생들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. 상위로 치면 20% 학생들까지도 가능할 것 같고, 근데 이제 고3 실제 수능이나 고등학교 때 입학해서 보는 내신 영어 시험 같은 거는 그거는 <laughs> 힘들걸요?
네.
<laughs> 그건 힘들죠.
<laughs> 그거를 <laughs> 수능이나 그 내신 100점 이런 거 목표를 잡아가지고 하면 그 diminish, 그 뭐라고 하죠?
예. 네네.
성과가 나오는 게 대비, 그러니까 가성비가 안 나와요.
네네. 네. 네.
<laughs> 솔직히 말씀드리면.
그죠. 예.
예.
생각해 보실 게 실은 초등학교 때 여기 좀 잘하는 애들이 있어요.
예, 예.
진짜 좀 약간은 좀 공부에 적성이 많은 애들인 것처럼 느껴지는 애들이 있어요.
예.
그런 애들이 있는데 그런 초등학교 한 6학년 되면은 고1 모의고사는 1등급이 나오더라고요.
네, 그쵸. 예.
예, 예. 그런 애들이 좀 있는데 그 아이들이 고등학교 3학년 때 수능을 봤을 때 1등급이 나오냐? 그렇지 않은 애들도 있어요.
예.
초등학교 6학년 때 고1 모의고사가 1등급이 나왔는데 실제로 수능을 보면은 1등급이 아닌 애들이 꽤 있어요.
네.
예, 예, 예. 그건 대체 어떻게 되는 거냐? 요거 시험 체제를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고1이나 고2 모의고사 초반 것까지는 이게 논리가, 이 지식 수준이나 논리가 실은 평이한 편이에요.
네네.
그렇기 때문에 좀 어린 애들도 그 단계까지는 빨리 치고 나갈 수가 있는데, 고2 후반 모의고사나 고3 모의고사, 뭐 수능, 실제 이런 문제들은 인지력이나 이 사고력 같은 게 필요하잖아요.
네. 네, 네, 맞죠. 네.
그래서 어린 나이 때는 달성하기가 힘들다. 뭐 이렇게 저는 봐요.
네.
예.
그걸 풀려가지고 애들 괴롭힐 필요 없죠.
네네네. 그게 예, 인지 발달 단계상 경험치라는 게 있는데, 네네네네.
네. 네네. 대부분의 학생들은 힘들죠.
대부분 힘들고 되는 애들이 있긴 하지만 아마 지금 보시고 계시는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학부모님들의 자제분들은 대부분이 거기에 적용되진 않을 거다.
네.
예. 뭐 극소수만 그거 뭐 이렇게 완전히 중학교까지 뭐 수능 내신 문제 없을 정도까지 수준이 되고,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거는 뭐 달성하기 힘든 그런 일이다, 이렇게 보고요.
네. 네네.
그러면은 저기 고등학교 입학 시점을 기준으로 대치동 학생들의 영어 수준이 어떻게 될까?
네.
일단은 저기 상위 2% 애들은 제외하고 말씀을 드리죠.
네.
그럼 상위 한 20, 30%까지 본다면은 어느 정도?
네. 네. 고등학교 올라가가지고 모의고사 이제 첫 번째 보면은 그 1등급 나오려면 90점 이상이잖아요.
네. 네.
이제 90점 딱 맞는 아이들이 이제 전국적으로 보면 7%, 상위 7%에 딱 걸린다. 이렇게 보시면 되잖아요.
네.
그럼 이제 모의고사 90점을 맞은 학생이 우리 대치동 근처에 있는 고등학교에 다니면은 실력이 어느 정도에 들어갈까? 그거 보면은 딱 견적이 나올 것 같은데요.
네. 네네네.
예, 예. 그래서 이런 학생들 몇 등, 몇 퍼센트 정도 되죠? 고등학교에서?
그 90점 간신히 모의고사 그 턱걸이 해갖고 1등급 나온 친구들은 제가 봤을 때는 내신은 대치동 근방에서 4등급 나온다, 이렇게 봐요.
네네. 4등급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쉽게 말씀드리면은 평균 정도 된다.
네네. 네. 예, 평균 정도.
그러니까 전국 7%가 대치동에 오면은 평균 된다.
네.
이렇게 보시면 돼요.
예, 예. 그리고 이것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, 대체 영어 절대평가라고 하는데, 이게 pass non pass 방식이냐?
네. <laughs> 그걸 헷갈리는 분들이 있어요.
예. 이 대체 절대평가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고 어느 정도 애들이 이 절대 기준으로 1등급이 되는 거냐, 궁금하실 텐데, 재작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상대평가했을 때랑 절대평가했을 때랑 1등급 차이가 없어요, 거의.
네. 네. 네.
예, 그때 당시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6점 몇 퍼센트, 7% 이 정도까지가 1등급이었어요.
네.
원래는 4% 기준인데 이게 수능에는 동점자가 많기 때문에 보통 수학 같은 과목도 5점 몇 퍼센트 정도가 1등급이 나와요.
네. 네네.
근데 그때 당시에 한 6점 몇 퍼센트가 1등급이 나왔을 거예요.
음.
절대평가 도입되고.
네네.
그러니까 실은 별로 차이가 없는 거다.
네.
<laughs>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실은 이제 고등학교 때 가서 이 대치동 근방에서 문제가 되는 거는 수능이 문제가 되는 거는 별로 없죠.
네.
실은 여기 좀 공부 어느 정도 한다 하는 학교에서 한 30% 정도 학생은 수능 1등급이 나와요.
그렇죠.
근데 이제 그 아이들 안에서 똑같은 수능 1등급이지만 내신 등급은 1에서 4 혹은 5까지 쫙 나뉘잖아요.
그렇죠. 예, 예, 예.
예. 요게 굉장히 다른 거다.
네.
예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고1 모의고사 봤는데 100점 나왔다. 이거 갖다가 안심하시면 절대 안 된다.
네.
이런 말씀을 드리고 공부를 좀 이제 쭉 하는 게 중요하다. 이 정도의 말씀을 드려요.
네.
그리고 중학교 때 뭐 내신을 끝낸다, 영어를 끝낸다 하는 거는 거의 좀 힘들고요.
네.
예, 힘들고 저희가 목표로 하는 거는 대체로 이렇잖아요. 고등학교 때 올라가서 혼자 공부할 수 있을 정도가 되면은 중학교 때까지 영어 학습을 어느 정도 충실하게 한 거다.
네. 그렇죠.
바람직하게 한 거다. 요 정도로 보고 있어요.
네.
혼자 교재를 봐도 무리 없이 이해가 되고 그 정도의 참을성이나 집중력 정도를 기를 수 있는, 예, 그런 거 정도가 중학교 때까지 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, 뭐 이런 생각이에요.
저희 채널 이름이 고발자잖아요. 이제 고발을 해드리자면 중학교 때 영어를 끝낸다.
네.
이거는 그냥 듣기 좋은 얘기예요.
네네.
중학교 때 영어를 끝나니까 그때부터는 다른 공부하면 되겠네.
네.
영어 공부는 이제 안 해도 되잖아.
네네.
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.
네.
이게 귀에 솔직하게, 이게 귀에 싹싹 들어오는 얘기들은 일반적으로 좀 이렇게 배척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. 특별히 이제 학원가에서 떠도는 뭐 중학교 때 영어를 끝내야 된다. 아니죠. 끝내는 게 아니고 어떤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기초만 닫아놓는 거고, 그 이후에서도 계속 공부가 진행이 돼야지 그 논리력과 영어가 같이 가서 이제 수능 볼 때 아니면 고3 됐을 때 어느 정도 이제 완성이 되는 거니까, 중학교 때 영어 공부하고 이제 끝이다!
네. 네.
이런 걸 뜻하는 게 아니에요.
네.
중학교 때 영어 완성이. 이제 어느 곳에서나 그렇게 얘기하는데도 다 자세하게 물어보면, 아, 그게 아니고요.
네네네.
어떤 정도 기초를 깔아놓고 그때부터 조금씩 공부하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될 거예요.
네네.
그래서 그거를 유념하시는 게 좋습니다.
네. 그래서 이제 저기 부모님들은 이제 척도를 삼을 수 있는 게 좀 별로 없으니까 굉장히 불안하실 텐데, 굳이 시험으로 척도를 삼고 싶다 하면은 저기 중학교 때 어느 정도 이제 끝나는 거 비슷한 느낌으로 가고 싶다 하시면은 저는 이제 권장드리는 거는 한번 수능 시험을 풀어봐라.
네.
고1 모의고사가 아니라.
네.
그러면 이제 끝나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느끼게 될 거다.
네네.
그리고 흔히 이제 저희 대치동에서 그 공부 잘한다는 이 학원이 있어요. 공부 잘하는 애들만 간다는 학원이 있는데, 학원 가는 것도 이제 레벨 테스트 이제 좀 조건이 까다롭고 뭐 이런 데인데 그거 거기 가려고 과외까지 하는 그런 학원인데, 그런 데만 입성을 하면은 애들이 무리 없이 고등학교 때 됐을 때 영어를 곧잘하지 않겠냐?
네네. 예.
거의 <clears throat> 중학교 수준에서 중학교 시기 때까지 거의 끝나는 단계가 될 수 있지 않겠냐? 이렇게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실제로 제가 본 거를 말씀드리면은 그 학원 출신, 그 저기 아이로 시작하는 학원 출신이죠.
예.
그 아이들 중에도 실은 실제 수능이 1등급이 안 나온 애들이 꽤 돼요. 그래서 그거 갖다가 판단하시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다.
예.
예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예.
네네.
그런 거고, 혹시 뭐 더 해주실 말씀 있을까요?
아, 다 됐습니다. 예.
예, 이 정도면은 저희 뭐 실은 준비한 게 더 있지만요.
예.
중요한 말은 다 드린 것 같아요.
네네.
예, 그래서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또 이제 추가적으로 궁금하시거나 이야기 듣고 싶은 부분이 있으시다면은 저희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솔직하게 <laughs> 말씀드리는 거예요.
네. 최대한 솔직하게 말씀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아, 예.
네네네. 예, 그러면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